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서 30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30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우니라. 다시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한 부자 청년을 만난 사건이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나와서 한 가지 질문을 하죠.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청년은 이후의 대화를 살펴보면 이 청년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나름 신실하게 따르고 살았던 그런 아주 건실한 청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 보기에도 칭찬받을 만한, 겉으로 보기에 아무런 흠이 없을 만한 그러한 신실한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으로 따지면 교회에서 누가 봐도 이렇게 믿음 좋고 또 항상 착한 일을 하고 봉사 열심히 하고 주일 출석 열심히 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믿음 좋은 청년, 아마 그런 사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 질문을 한 의도, 어떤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을 한 의도를 우리가 좀 유추해 보자면, 어쩌면 이 청년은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온 그러한 인생이 정말 잘 살아왔던 것인지, 내가 지금 이 인생을 그동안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를 아마 확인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분명히 확인해 주실 줄 알고, 너 잘했어, 지금까지 잘해왔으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하면 돼 라고 대답을 들을 것을 기대하면서 예수님, 제가 무엇을 하면 될까요? 무엇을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아마 듣던 좀 반가운 소리였을 것 같아요. 이 청년은 율법을 지키는 일이라면 아마 자신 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계명들, 계명에 나온 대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시니까 청년이 아, 듣던 좀 반가운 소리입니다. 그거 다 제가 지키던 것들이에요. 하나님 말씀 제가 다 지켜왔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또 무엇을 하면 될까요? 라고 대답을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건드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 청년이 가장 소중하게 여긴 것, 그 삶 안에서 이 청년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청년은 부자였고 또 그것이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사실 가장 그의 삶 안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신 예수님의 그 명령에 근심하면서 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의 질문에 정말 진실된 의도를 알아차리시고 어쩌면 이 청년이 가장 찔릴 만한 그러한 요구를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한 가지 깨달아진 것은요, 저도 이 부자 청년과 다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따르기 위해서 그것을 과감하게 용기 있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두 다 포기하고 버릴 수 있는지 제 스스로 질문들을 해봤을 때는 저도 이 청년처럼 근심이 되더라고요. 마음이 어려워졌습니다. 하나님, 정말 그런 것들을 제가 포기해야 될까요? 정말 포기해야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일까요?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후반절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을 해보면 저희들에게 용기가 될 만한 말씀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우선시 여기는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하는 것이 우리 힘으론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몹시 놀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질문을 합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도대체 어떤 사람이 그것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라고 간단하게 대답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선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을 포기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서 사는 것이 우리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우리의 삶 안에서 지금 현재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 한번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보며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이 됐건 간에 정말 하나님보다는 내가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그렇게 좀 확인하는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다 버리고 포기할 수 없다라는 근심의 마음들이 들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지금 현재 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필요한 시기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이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부자 청년이 그랬던 것처럼 근심하며 떠나간 것으로 그렇게 모든 이야기가 끝이 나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근심하며 그냥 하나님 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는 이것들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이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지 않음을 진심으로 고백하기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라고 우리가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면서 그렇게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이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우리의 마음을 그 어떤 영원하지 않은 그 어떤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가족들이 되었건 또 그것이 재물이 되었건 또 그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건이 되었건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집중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저희들 묵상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의 그 명령을 듣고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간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근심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 무엇이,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없어질, 언젠가는 사라지고 말 그러한 것들에 우리의 시선이 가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가 있다면 이 시간 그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돌려서 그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향할 수 있는 이 사순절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능력 주시고 또 저희들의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들을 신뢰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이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저희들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